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오일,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오전 아홉 시 삼십팔 분 코스피 이백 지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일 대비 영 점 삼칠 퍼센트 상승 중이에요. 예, 미국 증시가 상승한 거에 비하면 뭐 택도 없는 상황이죠. 자, 월봉으로 봤을 때 사백이십칠로 갈 거냐 사백칠로 갈 거냐 어느 쪽으로 가느냐에 따라 이제 방향성이 만들어질 텐데요. 만약에 사백이십칠 쪽으로 가면 다음 달에 상승에 조금 더 유리하게 작용할 거고요. 만약에 사백칠 쪽으로 가게 된다 그러면 이제 하락 쪽에 훨씬 더 무게가 실리겠죠. 지금 화요일, 그러면 이제 오 거래일이 남았는데, 예, 오 거래일 동안 이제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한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뭐 딱히 어느 쪽으로 가겠다라는 생각이, 어, 들지 않아요. 왜냐하면 뭐 방향성이란 게 전혀 없이 움직이기 때문에, 예, 지금 상태에서 뚜렷한 방향성을 이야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주봉. 주봉은 설명드렸던 대로 여기가 강한 상단선이고 여기서부터가 상단선 시작이죠. 하단선은 여기에 약한 게 있고 그 다음에 제대로 된 건 사백십팔 점 팔 정도에 있는데 지금 어쨌든 어제 사백십팔 점 팔까지는 안 내려왔기 때문에 하단선을 쓰고 있는 상태는 아닌 것으로 보여요. 음, 그러니까 강한 하단선을 사용해서 튕겨 올린 건 아니라는 거죠. 다만 지금 상태는 상단선 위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신규 매수는 가져갈 수는 없는 거예요. 자, 지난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았으니까 매수는 유효한 거죠. 그러니까 매수자 입장에서 지금이 매수에 실패했다 라고 보기엔 어려운 거고요. 다만 가격적으로 봤을 때 이 자리가 매수해야 되는 자리냐 라는 질문에는 그렇지 않다 라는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하고 싶다 그러면 외국인이 선물 매수를 해야 되고 개인이 현물을 매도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시키면 어쨌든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 이 시각 현재 개인은 현물을 백십육억 매수하고 있고요. 외국인은 선물을 삼천칠십칠억 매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선물은 뭐 지금 매수에 부합할 정도의 금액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개인의 현물은 애매해요. 이게 아마 올리면은 개인의 현물이 매도로 돌아갈 거고 떨어지면은 개인의 현물이 매수로 또 남을 거기 때문에 눈치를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봉. 자, 일봉은 매수가는 여기, 매도가는 여기에요. 근데 매도가는 전봉 고가 위에 있으니까 신중하셔야죠. 자, 목표가는 사백이십삼 점 육삼 정도로 보이고요. 매수하신다 그러면 사백이십 점 팔삼 아래가 돼요. 근데 아직 안 왔죠. 그러니까 지금 주봉은 상단선 위에 있는데 일봉의 하단선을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거는 매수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공격적으로 매수 전략을 가져가기에는 조금 부담스럽다라는 점은 감안을 하시고 전략을 짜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일봉의 상단선이 꽤 취약하기 때문에 만약에 매도 전략을 가져가시고 싶다 그러면 주봉에 만들어져 있는 상단선 중에 가장 높이 있는 그 상단선 위로 올라갔을 때 한번 고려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선물로 가보겠습니다. 자, 월봉은 뭐 똑같죠. 예, 사백이십칠로 갈 거냐 사백칠로 갈 거냐 어느 쪽으로 가느냐의 싸움이고요. 주봉은 어, 여긴 상단선을 찍었어요. 예, 상단선이 여기잖아요. 예, 그래서 상단선의 위치가 사백이십삼 점 사일이죠. 지금 사오까지 찍었으니까 찍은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이 위로는 예, 매수 공략하지 않는다. 이 요, 요 사백, 요, 요 라인 사백이십삼 점 사오 위는 매도자의 영역이니까요. 이 영역으로 올라가면 신규 매수자는 홀딩 전략만 고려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자리 시가까지도 다 매도 영역이기 때문에 매수자가 사용할 수 있는 가격은 사백십팔 라인인데 지금 뭐 사백십팔 라인을 찍지 않고 올라갔기 때문에 매수자에게도 그다지 메리트가 없고 지금 매도자 영역에 들어가 있으니까 지금 상태에서는 매도자가 언제 매도를 할 거냐를 고민해야 될 시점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공격적으로 매수 전략을 가져갈 타임은 아닌 것 같다 라고 보여지고요. 예, 일봉에서도 지금 매수가 안 찍었어요. 음, 일봉은 아예 안 찍었어요. 선물은 갭상승의 폭을 봤을 때 이게 매수자가 지금 매수해야 된다 그러면 티오 사백이십 점 삼오인데 뭐 택도 없죠. 그래서 봉만 보면 예, 매수해야 될 자리가 안 보인다예요. 예. 근데 이제 미국 증시가 올랐으니까 어쨌든 그 자금의 흐름을 이용해서 매수 전략을 사용해 보시고 싶다면 개인이 현물을 사야 되고 외국인이 선물을 사야 된다라는 점은 감안하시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레버리지 아직 목표가 안 왔고, 예, 하단선도 안 찍었으니까 월봉은 할 얘기가 없고요. 주봉은 목표가 찍은 것 같죠. 여기 예, 이만 칠천삼백삼십 원 찍은 것 같습니다. 삼백칠십 원까지 찍었으니까 예, 주봉은 목표가까지 갔어요. 그래서 목표가 이상으로는 홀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 가격 위로는 신규 매수는 불가능하고요. 시가부터 사실 상단선이기 때문에 지금 하단선이 없이 그냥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자금의 흐름을 활용하세요. 일봉 매수가는 안 좋습니다. 일봉 매수가는 이만 칠천팔십칠 원이니까 이만 칠천팔십 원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이건 돈으로 끌어올리는 수밖에 없어요. 네, 매수가로 다시 가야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예, 지금 상태에서는 일봉에서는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 없고, 주봉은 지금 매도 전략을 사용해야 되는 가격대에 가 있기 때문에 예, 신규 매수 전략을 가져가기에는 어려워 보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곱버스 가보겠습니다. 곱버스 이천 원. 예, 월봉은 천구백오십 원이 매수가니까 월봉은 지금 전혀 개입이 안 돼 있죠. 아, 이 수평인 상단선을 못 올려서 지금 하락하고 있다라는 게 정말 어처구니가 없네요. 자, 이제 주봉은 매수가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고민을 이제 해보셔야 될 때가 온 거죠. 여기서부터 지난주 저가 사이의 영역이 매수자가 사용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딱 어제 상단선 이천사십 원 맞고 떨어졌어요. 기가 막히게 핸들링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매수를 못하는 날이죠. 그죠? 일봉으로 보면 매수할 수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주봉 매수를 활용해 하시겠다 그러면 최대한 지난주 저가에 가깝게 붙여서 매수 전략을 가져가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상승해야 될 때, 그쵸? 보시면 예, 개인이 매도와 현물을 매도하고 그다음에 외국인이 선물을 매수하는 그런 형태를 일단 만들어 놨어요. 근데 외국인은 현물을 살 생각이 일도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기관이 끌어올리는 그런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형태면 상승할 수 있죠. 개인이 현물 매도를 하고 외국인이 선물 매수를 하면 예, 그런 식으로 접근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매도자는 이런 상태면 좀 신중하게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개인이 현물을 살 때 매도를 해야 효과가 좋지, 개인이 현물을 매도하고 있을 때 예, 매도 전략을 가져가시면 좀 골치 아플 수 있어요.
아, 뭐 방향성이 전혀 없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에요. 특히 선물 같은 경우에는 뭐 누적으로 보면 거의 없죠. 매도로 한 오천억 정도 있을까요? 그러면 지금 외국인은 선물은 거의 방향성이 없는 상태에서 공매도만 죽어라 쌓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게 얼마나 상승세를 유지할지는 모르겠지만, 예, 외국인은 현물을 살 생각은 앞으로도, 지금까지도 없지만 앞으로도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예, 현물을 거래하시는 분들은 좀 신중하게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